삼성블루윙즈 스포츠 물리치료사, 물리치료사 윤청구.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운동선수로 생활한 나는 체육고등학교에 입학하여 전국체전에서 은메달을 딴 경험이 있다. 그렇게 운동선수로서의 꿈을 가지고 지내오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 햄스트링 부상 이후 더 이상 운동을 할 수 없어 일반 학교로 전학을 했다. 나머지 고삼 생활 동안 선생님이셨던 작은 아버지와 같이 살면서 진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였다. 그러다 운동할 때 태릉선수촌에서 치료하는 분들에게 치료받고 테이핑을 받으며 증상이 좋아졌던 기억이 떠올랐다. 운동선수였던 내가 선수들을 치료하고 운동을 시키면 정말 잘할 자신이 있다고 생각했다. 그렇게 막연한 꿈을 가지고 스포츠 물리치료사가 되기 위해 물리치료학과에 입학하였다. 대학에 입학한 후 다른 학생들보다 훨씬 더 부지런히 스포츠 물리치료 관련 교육과 세미나에 참석하였고 봉사활동도 하며 노력한 결과 졸업 후 일 년이 지난 후에 삼성축구단에 입사하는 행운을 잡게 되었다. 고등학교 때부터 스포츠 물리치료사가 되고 싶어 물리치료학과에 입학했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대학교 일 학년이 되었을 때 꿈을 위해 무엇을 준비하기에는 너무도 막연하고 벅찼다. 당장 학과에 적응하고 공부하며 지내기 바빴고 그러다 보니 일 년이라는 시간이 훌쩍 지나 군대에 가야 하는 현실과 마주하였다. 군대에 다녀오고 이 학년에 복학한 후에도 막상 꿈을 꾸기에는 너무 먼 미래였다. 복학을 해서 열심히 공부하며 하고 싶은 것을 계속 생각하면서 이 학년을 보냈던 것 같다. 그러다 삼 학년이 되어서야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뚜렷해졌다. 그때부터 스포츠 물리치료 학회와 스포츠 트레이너 교육을 들으며 사 학년을 보냈다.
열심히 살았던 결과인지 졸업할 때쯤에는 여러 구단에서 연락이 왔다. 하지만 일 년 차에 바로 구단에 가는 것보다 대학병원에서 물리치료 트레이닝을 받으며 다양한 케이스의 환자들을 치료하고 싶은 마음에 모 병원에서 인턴 물리치료사로 일하였고, 인턴 과정이 끝날 무렵 지도교수님 추천으로 삼성축구단에서 면접 후 합격하여 입사하게 되었다. 현재는 수원 삼성블루윙즈 축구단에서 의무 트레이너로 일을 하고 있다. 축구단에서는 선수들의 부상관리와 함께 부상당한 선수들을 치료하고 운동상해에 대한 예방활동을 한다. 또한 훈련이나 경기 중에 발생한 상해를 치료하며 더 나아가 부상 선수들에게 재활을 실시하여 통증 없이 안전하고 빠르게 스포츠 현장으로 복귀시키는 일을 하고 있다. 이 밖에도 전반적인 팀 관리를 하고 정신적으로 선수들을 지지해주고 있으며 선수들이 감독 및 코치들과 원활한 관계를 유지하도록 중간 매개체 역할까지도 하고 있다. 현재 업무의 좋은 점은 어릴 적부터 꿈꿔왔던 일을 할 수 있다는 자체가 너무 즐겁고 재미있다는 것이다. 내가 치료했던 부상 선수가 운동장에 복귀하여 뛰는 모습을 보면 너무나도 뿌듯하다. 또 서로 간의 전문성을 인정해주면서 일하기 때문에 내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직업이고 자기 발전에도 좋은 환경이라 생각한다. 힘든 점은 아무래도 단체 생활을 하다 보니 종종 개인 시간을 갖기 어려울 때가 있다는 것이다. 단체 스케줄로 움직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휴가나 주말에 쉬는 경우가 거의 없다. 또한 많은 원정 경기를 다니며 저녁까지 선수들을 관리해 주어야 하기 때문에 체력을 유지하지 못하면 일하기 힘들다.
스포츠팀 의무 트레이너는 보건학과나 체육학과 학생들의 꿈이기도 하다. 현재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스포츠 팀 닥터에 대한 인지도와 사회적인 평가도 굉장히 높다. 스포츠팀에서 충분한 경험을 쌓는다면 다른 팀이나 해외 구단에도 진출할 수 있는 조건이 된다. 또한 팀이 아니어도 재활센터나 스포츠 클리닉에서 더 좋은 대우를 받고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긴다. 현재는 이 분야에서 물리치료 전공자를 더 선호하기 때문에 물리치료사가 스포츠 구단 취업에 더욱 유리하다. 내 꿈은 해외 스포츠 구단으로 진출하는 것이다. 이를 위해 지금은 삼성축구단에서 더 열심히 일하면서 해외 구단으로의 도전을 꾸준히 준비하고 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축구에 대한 관심이 조금 떨어지지만 해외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가 축구이다. 한국의 많은 의무 트레이너들이 중국이나 일본 등 많은 다른 나라에 진출하여 열심히 생활하고 있어 한국인에 대한 평가가 대체로 좋은 편이다. 나도 해외 구단 취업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현재 대학원 박사과정에서 계속 공부하고 있으며 또한 대학교에서 물리치료학과 학생들을 가르치고 후배들 육성에 힘쓰고 있다. 그래서 언젠가 강단에 설 수 있으면 좋겠다. 스포츠 물리치료는 그냥 생각만 가지고는 절대 할 수 없는 직업이다. 정말 하고 싶다면 앞서 나온 선배들을 찾아가 물어도 보고 직접 부딪혀 본다는 생각으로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관심 갖고 준비해야 한다. 그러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스포츠 구단에서 일을 하려면 그 스포츠 종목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하고 자신도 운동에 대해서 전문가가 되어야 한다.
스포츠 물리치료사는 치료뿐만 아니라 직접 선수들의 재활과 운동을 책임져야 하기 때문에 내 자신이 운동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한다면 결코 신뢰받는 팀닥터가 될 수 없다. 이처럼 팀원의 일원이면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스포츠 물리치료에 도전해보는 것은 어떨까?